바로 이 사람입니다. 윤일병 폭행을 주도한 이병장은요. 정확한 그의 full name은 이찬희 병장입니다. 그는 입영 시절 선임들한테 괴롭힘을 당하던 똑같은 경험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그는 부대까지 옮긴 기록이 있었죠. 그는 비교적 늦은 나이에 입대를 해서 나이 어린 선임병에게 자신이 폭언을 듣고 자신이 수치심에 잠을 자지 못할 만큼 힘들었다는 기록이 남아 있었어요. 그런데 이 가해자 이병장은 이런 사실을 간부에게 알렸다가 이게 부대에서 알려져서 배신자로 낙인 찍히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 다른 부대로 전출하게 되죠. 하지만 이 최고참이 된 이병장 또한 어느덧 이 군대 폭력의 중심에 있게 되죠. 사실 윤일병이 자대 배정을 받아오기 전까진 다른 일병을 주로 때렸다고 해요. 그 일병이 이제 목소리가 좀 작고 제대로 대답을 못한다는 이유로 침상에 눕게 한 후에 생수통에 물을 받아서 얼굴에 부었다고 진술을 합니다. 자, 그러다 윤일병이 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폭력의 타겟이 바뀌게 되죠. 그런데 이게 폭력의 대상만이 아니었어요. 윤일병은 철저히 자신의 개인 생활까지 고립돼 버립니다. 종교 행사에 참여를 하거나 또는 가족을 만나거나 하는 것도 이병장의 허락을 받아야 했어요. 그 이유가 있었어요. 왜냐하면 윤일병이 이병장으로부터 상습적인 폭력과 폭행을 받다 보니까 몸에 군데군데 멍이 나고 또 다리까지 살짝 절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밖으로 외부에 이제 알려지게 될까봐 아마 이병장이 모든 행동에 자신의 허락을 받아라라고 했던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과연 이들을 관리하고 있는 하사, 그러니까 여러분 잘 군대 시스템을 저도 잘 모르지만 이제 병장분이 이렇게 계시면 그 위에 보고를 받게 되는 하사님 계셔요. 자, 사실 가해자 지상병이 이렇게 증언을 합니다. 이병장은 일병들을 때릴 때 이거 모든 것을 위에 있는 유하사관에게 하나하나 다 보고했었다고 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걸 하사관이 알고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이 하사관은 아, 이병장은 굉장히 모범적이고 많은 사람들에게 모범이 되고 있고 또 후임들이 실수를 하거나 또는 잘못된 부분을 제대로 바로 고치면서 이 의무대 분위기를 정말 잘 이끌어 나가고 있다고 기록하게 되죠. 한 다른 병사의 증언에 의하면요, 유하사는 사실 이병장이 후임들을 때리는 것을 보고도 야, 난 때리는 거 별로 신경 안 써. 원래 다 맞으면서 배우는 거야 라고 말했다고도 해요. 실제로 윤하사도요, 윤일병 사망 사흘 전에 윤일병에게 방탄 헬멧을 씌우고 전기 스탠드를 내리쳤다고 합니다. 스탠드 목이 부러졌고 형광등이 나가버릴 정도였어요.
그런데 이날은 이병장한테서 아, 정말 하사님 저 윤일병 때문에 힘들어요 라는 이야기를 듣고 난 후였죠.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하사님도 가해자였던 이병장의 그 폭행을 어느 정도 묵언을 하고 오히려 자기가 윤일병한테 화를 냈다고도 판단할 수 있어요. 자, 그렇다면 여기서 이런 생각이 드실 수 있어요. 그러면 윤일병 조금 혹시 사회에 적응을 잘 못하는 사람 아닐까요? 뭔가 성격이 좀 남자들하고 잘 못 어울리거나 뭐 그랬을 수도 있잖아요. 저도 그런 생각을 해보긴 했습니다. 여기 윤일병의 사진이 있습니다. 조사에 따르면 윤일병은 사실 몸집이 좀 작고 왜소했지만 몸만 좀 약했을 뿐 대학교 학과 시절에 과대표를 맡을 정도로 사회성이 높은 사람이었다고 해요. 그리고 제대를 기다리고 있는 여자친구도 있었고요. 윤일병이 부대로 전입을 온 날은 2014년 3월 3일이었어요. 사건으로부터 한 달밖에 떨어지지 않은 날이죠. 그런데 전입 당일부터 이 이병장 그리고 그들 일당들의 폭력은 시작되었습니다. 자, 이유가 뭐였을까요? 대답이 느리고 인상을 쓴다는 이유로 가슴 부위를 많이 폭행했고요. 정말 기록에 따르면 하루도 쉬지 않고 윤일병에게 가혹행위를 가했다고 합니다. 목격자 진술에 따르면 윤일병이 처음 자대에 왔을 땐 굉장히 낙천적이고 활발하고 또 자기가 적극적으로 무엇인가를 나서려는 모습을 보였다고 해요. 그런데 이 가해자들의 폭력이 계속되면서 점점 사람이 더 어눌해지고 표정이 어둡게 변했다고 진술하고 있어요. 사실 윤일병의 수첩을 봤는데요. 자신이 해야 할 일과 또 배워야 할 일을 꼼꼼히 기록하고 정말 누구보다도 이 군 생활에 잘 적응을 하려고 노력했던 흔적이 분명히 수첩에 남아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왜 이렇게 고통 속에 살아야 했던 걸까요? 수첩 속에서는요, 이 힘든 날을 좀 보상받으려는 어떤 글들이 있었는데요. 가족이 언제 언제 면회를 올 건데 너무나 기대가 된다 하는 내용이 다수 발견됐습니다. 원래는 더 많은 내용이 적혀 있었던 이제 수첩이었는데 이 가해자들이 증거은멸을 해가지고 더 많은 이야기들이 거기서 밝혀지진 않았다고 해요. 자, 그렇다면 결국 어떻게 결론이 났을까요? 군 검찰은 이병장과 하병장, 지상병, 그리고 유하사, 이일병이 사건 발생 후에 심폐소생술도 했고 또 윤일병을 분명히 살리려고 노력을 했고 처음부터 죽이려는 의도가 아니었고 또 폭행을 했을 때 위험한 물건을 사용한 것도 아니었고 살인의 고의성은 인정하기 어렵다면서 그들에게 5년에서 10년형을 구형할 예정이었습니다.
하지만 군 인권센터에서 이건 상습적인 폭행이 계속됐고 폭행 직후에도 자신들이 이 폭행을 하고 죽였다는 사실을 은폐하려고 서로 입을 맞췄다는 어떤 조직적인 증거인멸의 그 증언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이들은 윤일병 사건에 있어서 당연히 살인죄를 적용받아야 한다고 주장했어요. 게다가 나중에 한 사실이지만 의식을 잃고 쓰러져 있는 윤일병을 앞에다 두고 야야, 또 차라리 죽었으면 낫겠다, 야, 이 자식 했던 정황들을 봤을 때 이건 분명히 살인죄라는 거죠. 자, 그런데 이 사건의 또 다른 답답한 점이 하나 더 발견됩니다. 그건 뭐냐면 바로 군 당국의 처리 부분이에요. 윤일병이 사망 후에 바로 다음 날 군은 언론에다가 윤일병은 선임에게 맞고 쓰러졌지만 사실은 음식물에 기도가 막혀서 숨졌다고 알리게 되죠. 그리고 그 전에 있었던 폭행에 대해서는 입을 다물게 됩니다. 저는 실제의 CCTV 장면을 여러분께 보여드릴게요. 자, 결국 사망 사인은 질식사라고 판단을 하는 거죠. 그런데 한 달 반이 지난 5월 22일, 처음에는 상해 치사, 그러니까 폭력을 휘둘러서 누군가를 죽이게 했다라는 치사 혐의로만 구속 기소된 이 선임병들이 3차에 거쳐서 군대 내에서 공판이 진행이 됐어요. 그런데 윤일병의 유가족들은 얼마나 황당하고 얼마나 슬퍼요. 그런데 이 공판이 계속 지속되고 있는 와중에 우리에게 수사 기록을 보여달라라고 요구를 했는데 군 당국이 제공하지 않은 거죠. 사건이 일어난 지 3개월이 지나고 나서야 군인권센터 기자회견을 통해서 이 윤일병 사망 사건의 심각성이 실제로 우리 같은 일반 외부에게 알려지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비난 여론이 정말 크게 거세게 일어났죠. 그리고 나서야 군은 사망 사인을 장기간 지속적 폭행과 가혹행위로 인한 좌멸 증후군 및 속발성 쇼크로 수정하게 됩니다. 처음에 시신을 부검했을 때 사망 사인을 몰랐던 걸까요? 이렇게 몸에 수많은 폭행을 당한 흔적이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이게 단순히 냉동만두가 목에 걸려서 생긴 질식사라고만 볼 수 있었던 걸까요? 이 사건을 주도한 이찬희 병장은 결국 살인죄가 인정됩니다. 그리고 징역 40년을 선고받게 되죠. 그런데 이 주범을 제외한 나머지 공범들은요, 최종 판결에서 살인죄가 인정되지 않았습니다. 사건 현장에 있었던 하병장, 이병장, 지병장은 징역 7년을 받게 되고요. 자신이 관리 감독을 하고 있는 이 이병사의 그리고 또 이 의무반의 범행을 방조한 혐의로 유하사 같은 경우에는 징역 5년을 선고받게 됩니다.
사실 이 사건은요, 여러분, 언론을 통해서 군대 안에서 있었던 폭행 사건의 단면을 아주 극적으로 잘 보여준 사건이었어요. 하지만 사실 윤일병의 매형이 의사였고 외삼촌이 변호사였기 때문에 이 사건은 군 당국과 좀 더 법적으로 많은 증거들을 가지고 나설 수 있었던 사건이라고 많은 사람들이 평가합니다. 그런데 만약에 여러분 주변에 의사나 변호사가 없었더라면 어쩌면 군대에서 일어났던 폭행으로 여러분의 오빠가 또는 여러분의 삼촌이 어떤 일을 당하더라도 군대 자체에서 내용을 완벽하게 여러분한테 공개해주지 않으면 여러분은 어떤 상황이 있었는지 잘 모를 수도 있어요. 그래서 또 수많은 여태까지 이 우리나라 역사 속에 있었던 또 수많은 군대 폭행, 살인 미수, 살인 사건과 함께 묻혀버렸을 수도 있을 사건입니다. 이 사건은 정말 씁쓸한 사건입니다. 모두들 20대의 평범한 청년들이었고 그들이 어쩌다가 한 의무대에서 만나게 된 거죠. 그 누구도 전과가 있거나 사회적으로 악동들은 아니었어요. 그런데 무엇이 그들을 악마로 만들었을까요? 과연 군대에서 맞아야 정신을 차린다는 이 오래된 어떤 군대식 교육? 이건 정말 맞는 걸까요? 아니면 이런 사건들을 통해서 지금은 좀 더 나아지고 있는 걸까요? 군대에서는 계속 이렇게 가해자를 감싸고 있는데, 그리고 그 어떤 사건이 일어났다는 것을 은폐하려고만 하는데, 과연 그게 또 다른 괴물을 키워가는 건 아닐까요? 이 사건을 조사하다가 이병장이 결국 40여 년을 받고 이제 교도소에 들어갔잖아요. 그런데 더욱더 화가 나는 사실은 사실 이병장이 군 교도소 안에서 반성의 모습보다는 또 다른 폭행 피해자를 내고 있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사실 군 교도소 안에서는 몇 년의 그 징역형을 받았느냐가 어떤 그 뭐라 그럴까요? 그 수감자의 뭐라고 제가 표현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약간 자신감? 자신감은 아니겠죠. 그런데 무서울 게 없는 거죠. 어차피 나는 여기서 40년을 살아야 되기 때문에 어차피 무서울 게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그냥 깡패도 아니고 그냥 거기서 갑질하는 거예요. 그래서 교도소 안에서도 이병장은 사실 많은 문제를 지금 일으키고 있다고 해요. 다른 수감자들한테 상습 강요를 하고 추행을 하고 또 다른 가혹행위, 그리고 폭언을 통해 모욕적인 것들을 주기도 하고요.
와, 제가 이걸 보면서 마지막으로 제가 방송을 정리하면서 현재 있는 모든 군부대가 지금 이런 식이다 라고 얘기하는 건 아닌 거 아시죠? 그렇지 않아요. 다 성실하게 일하시면서 이 국가 안보에 정말 국가를 지키기 위해서 일하고 계시는 많은 좋은 분들이 있는 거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나라 사회에서도 그렇듯이 살인사건이라는 게 늘 어느 곳에서나 발생하는 건 아니잖아요. 하지만 살인사건이 발생했을 때 그걸 어떻게 처리하느냐, 그리고 그런 사건을 방지하기 위해서 나라 자체와 그리고 군 당국은 어떠한 조치들을 취하고 있느냐 라는 게 제가 오늘 이 사건 파일에서 여러분께 던지고 싶은 메시지였습니다. 오늘 방송을 보시고 아, 군대 가는 거 너무 무서워요 라고 얘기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저도 군대를 가보지 않은 입장에서 이 정도였는지는 몰랐지만 저는 가족들을 먼저 생각하게 됐어요. 얼마 전에 제가 터널이라는 드라마를 이제 보기 시작했거든요. 근데 그 터널이란 드라마에서 이 사건과 매우 유사한 사건에 대해서 나오더라고요. 한 일병이 군대에서 상병들에게 가슴 쪽을 폭행을 당했는데 그 사람이 그 이제 위에 있었던 그 병장이 약간 이렇게 복싱을 했던 분이었던 거죠. 그래서 복싱을 해가지고 가슴을 쳤는데 그걸로 인해서 사망하게 됐어요. 가족들의 마음은 어떨까요? 그런데 군 당국에서 그걸 게다가 은폐하려고 한다면 더욱더 분통이 터지겠죠. 금요 사건 파일은 다음 주 금요일 날 계속됩니다. 네.